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폴카닷 코인 관련된 영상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 비용 조건 일절 없이 무료로 참여 가능한 소통방 한번 안내드려 보겠습니다. 자, 코인 시장의 흐름과 무료로 급등 예상되는 코인을 공유하는 방이고요. 자신이 보유한 코인에 대한 관점을 공유하고 투자에 대한 이제 모든 것을 공유하며 서로 소통하는 소통방입니다. 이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해야 하는지 이제 망설여 지시는 분이거나 이 코인 관련 많은 정보 얻고 싶은 투자자분 계시다면 이 영상 하단 링크 참고하여 이 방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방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폴카닷 코인을 이제 알아보면, 이제 폴카닷 코인은 이제 코인마켓 기준 이제 시총은 13조 원에 속해 있으며 순위는 13위에 이제 속해 있습니다. 이 시장을 살펴보면 그 5월 5일 있었던 이 폭락장을 계기로 이 폴카닷 코인도 지금 하락하는 모습 보여지고요. 자, 거래가 되고 있는 시장을 살펴보면 뭐 바이낸스, 게이트아이오, 코인베이스, 뭐 쿠코인, 후오비 글로벌, 뭐 크라켄 등 다양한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모습과 다양한 거래량이 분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폴카닷 코인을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폴카닷은 서로 다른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이 interchain 프로젝트로 체인 간 원활한 데이터를 전송을 가능하게 하는 코인입니다. 이 폴카닷은 이제 레이어 1 코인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 먼저 레이어 1 코인에 대해 좀 설명드려보자면, 이 남의 블록체인을 쓰지 않고 이 개인의 블록체인을 쓰면서 이 개인의 블록체인을 동시에 남에게 이용하며 사용할 수 있음과 동시에 생태계를 넓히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폴카닷은 릴레이 체인, 이 parachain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 이 중 릴레이 체인은 이 거래 여부를 결정하는 중앙 관리자 역할을 하고, 이 parachain은 이 거래를 수집하고 처리하는 보조적 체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간단하게 폴카닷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 폴카닷 최신 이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폴카닷, 이 수십억 달러의 규모의 해킹 피해를 초래했던 이 브릿지 메커니즘 문제 해결을 위해 이 새로운 cross-chain 통신 프로토콜을 출시했다고 이 트윗을 통해 밝혔습니다. 자, 트윗 내용을 살펴보면 이 폴카닷이 개발한 이 XCM messaging 시스템은 이 스마트 계약뿐만 아니라 이 자체의 parachain 간의 이 통신이 가능하게 할 전망이고, 이 XCM 채널은 이 릴레이 체인이라 불리는 이 폴카닷의 이제 중앙 허브와 동일한 수준으로 고정되고 이 parachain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곳으로 이제 전해졌습니다. 이 추가로 이 XCM을 이용하여 이 parachain 간의 메시지 전송이 이제 가능하게 이제 확장성이 향상되고 이 개별 체인에 대한 거버넌스의 과정이 필요 없게 되면서 이 폴카닷 개발 업체 이제 페리티 테크놀로지스 관계자는 현재 이용 중인 대부분의 브릿지 메커니즘이 이 중앙 집중식 이 다중 서명 시스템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취약성이 있는데, 이 새로운 시스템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이렇게 밝혔었던 이 트윗 내용이었습니다. 자, 다음 이슈입니다. 자, 폴카닷 생태계 확장 집중, 내년 2월까지 41개 확보 목표라는 이제 제목과 기사인데요. 자, 블록체인 정보 분석 업체인 메사리가 지난 2일 이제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이 폴카닷의 지난 1분기 생태계 발전 현황에 대해 이제 분석을 하였는데, 이 메사리가 지난 1분기에 걸쳐 총 13개의 parachain 생태계가 이 폴카닷 네트워크에 참여했다고 이제 알렸고, 이제 폴카닷 네트워크는 이제 오는 23년 2월까지 이 28개의 parachain을 추가하며 총 41개의 생태계를 확보할 것으로 이제 확인했다는 내용입니다. 이 조사 업체에 따르면 이 지난 1분기 폴카닷 신규 블록체인 활성 지갑수는 줄었지만 이 parachain을 바탕으로 하는 이 네트워크 발전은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고 이제 분석해 주었고요. 이 폴카닷의 개발자들은 이 새로운 기능 개발보다 구축된 기능 활성화에 중점을 두며 활동했다고 이제 덧붙였습니다. 한편 메사리가 주목한 이번 분기에 이제 폴카닷 주요 개선 사항에는 이 parachain들 간 직접적인 통신을 허용하는 기술, 이 cross consensus messaging 포맷이 주요 내용이었고, 이 messaging 포맷 기술을 통해 이 폴카닷 네트워크는 이 parachain 생태계는 이제 보유 자산을 직접 교환할 수 있을 것이다 라며 이렇게 소개를 하는 이 기사 내용입니다. 자, 최근 이제 폴카닷 이슈는 여기까지 하고 이 차트를 보고 이제 개인적인 저의 이제 시장 암호화폐 시장의 상황과 이 폴카닷의 전망을 말씀드리자면, 현재 폴카닷은 이 14,500원의 시세 형성 중에 있는데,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악재가 난무하면서 이렇게 보시는 대로 폭락장에 이제 직면해 있습니다. 이 폴카닷도 시장 흐름에 따라 현재는 지금 우하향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신규 투자자분들은 이제 지금 폴카닷의 이 시세가 저점이라고 이제 판단하여 이제 매집하시는 분들도 이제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 조금 더 시장 상황을 관망하는 자세로 지켜보며 이 종목 매집보다는 현 시장 상황을 지켜보시는 것이 좋은 판단이라 이제 생각이 됩니다. 자, 차트를 볼 때 지금 이 폴카닷은 이 하락 채널 형성 중에 있고, 저는 이 13,500원 그리고 13,000원까지 빠질 수 있다, 떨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도 염려해 두시고 매집하시는 게 낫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하룻밤 사이 나스닥 지수도 이제 5% 가까이 폭락을 하면서 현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 모습 보이고 있는데, 그 앞전 영상에서도 거듭 말씀드렸지만 지금 같은 이제 코인 시장 상황은 이 저점을 찾아서 종목을 매집하시기보단 이 최대한 손실 리스크를 줄여 이 현금화 보유를 하면서 다시금 장이 되살아날 때 이제 그때 투자하실 수 있는 이 투자 명목 대비 시드를 만들기 위한 시간을 보내야 하는 장이 아닐까라는 이제 생각이 됩니다.
꼭 현명한 판단으로 이제 자신의 계좌가 더 이상 마이너스가 되지 않도록, 늘지 않도록 현명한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금일 폴카닷 관련 이슈 내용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 영상을 끝으로 제가 운영하는 코인 소통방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폴카닷 코인뿐만 아니라 이 코인 투자 외에도 이런 어려운 장 속에서도 어떻게 살아남는지 자신만의 코인 노하우나 이 관점 등을 공유하고 이 어두운 코인 시장에서 오히려 저희는 즐겁게 토론하며 이 소통 나누고 있습니다. 이 방 입장하셔서 코인 관련 많은 정보 얻어 가시고요. 이 코인으로 꼭 성공 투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번 내용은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